살이 찌긴 쪘네. 일 갔다가 바로 운동 가려고. 새벽 5시 반인데 동네에서 삼겹살 냄새가 나. 다리가 부었네. 이니까 닭 한 마리만.
닭.
닭 한 마리.
중복날은 닭 먹는 날이에요?
중복이니까 닭 먹는 날이야. <laughs> 아, 동생이 이것도 사오라고 그러는데. 아, 닭만 먹어야지.
항상은 안 꼽혀.
아, 이거는 왜 하는 건데?
이게 손목 보호됩니다.
아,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한번 해볼래? 딴 건데?
아니, 나 할 필요가 없어. 나 할 필요가 없어. 야, 나 근육, 이거 굳은 살 다 빠졌다. 운동 안 해가지고. 여기 있어?
굳은 살 없는 게 좋지.
이야,
소니랑 막 이런 거 많이 하던데.
잘 되면.
잘 될 거잖아.
<laughs> 아, 여기 진짜 좋다.
어때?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몸 가볍게 올려준 다음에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빼줘요.
어, 어,
내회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어깨로 밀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내 허리랑 요추부터는 천천히 이렇게 잡아주면서 뒤꿈치 힘을 주고
이게 어깨?
그래서 어깨 전면부.
어깨? 아, 오케이, 오케이.
여성분들도 거기에 살이 쪄요.
<laughs> 어깨?
어깨도 살이 찝니다. 어깨에 지방이 있어요. 그러면은 나갈 수 없어.
와, 여기 꽉 찼네, 딱딱하게. 어, 어제 중복에서 <laughs> 난 치킨 먹었어. 넌 닭가슴살 먹었어? 헐.
10kg 한번 들어볼래?
근데 10kg는 나 20kg는 못해, 몇 개.
10kg?
어, 이거 난 빼줘, 이거 빼줘.
어떻게?
아, 이걸로 할게, 그냥 두 개만.
이걸로 해?
어, 이것도 힘들던데? <laughs> 아, 진짜야.
아니, 투정 부리는 거야?
아, 뜯어먹는 게 아니고, 잠깐만.
천천히. 자세가 참 좋아. 그거 알아? 버티는 운동이어서 이것도 쭉 올라오신 다음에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음,
어깨를 올려주고. 여성분들 근력 키우기에 되게 좋은 팔인가요?
아, 우리 <laughs> 운동 지금 30분 한 것 같은데.
뭐라고?
야, 내가 봤을 때 더 할 수 있어. 내 세트 하면 그냥 끝인데 더 할 수 있어. 충분히 더 할 수 있어.
음,
짜주면서 여기서 스탑된 상태에서 반대편도 똑같이.
음,
팔꿈치가 많이 흔들리면 안 돼요.
음,
팔꿈치가 많이 벌어져서도 안 되고, 여기서 이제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태도 안 돼요.
음. 어, 내가 그렇게 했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고정된 상태에서 이동.
오케이. 어, 가게 들렸다가.
일로.
어디야?
일로 내려가시면 돼요.
아, 네.
가게를 왜 또 가요?
그냥 애들 보러.
아, 이런.
식단? 현미밥, 닭가슴살 스테이크, 고추조림, 황태 무침 조금. 이 정도면 식단이죠. <clears throat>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한 그릇 더 먹어야 돼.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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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소라, 아빠가 티셔츠 줬어. 어때? 어때?
몰라, 이 사람은 이상한 사람.
이뻐? 네. 가자, 가자. 산에 가자.
여기에서.
아, 저기 후레쉬야?
와, 폭염에도 다들 이렇게 산을 다니는구나. 인왕산 가는 길. 물 너무 뜨겁다. 이거. 봐봐, 이거 올라가는 것 좀 봐봐. 어때? 살 빠지겠지?
어. 내가 PD 인턴 연출할 때.
땀난다. 여기는 서울에 있는 인왕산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건 성곽이에요. 이거는 어디까지 이어졌냐면 저기 중국에 있는 만리장성까지 이어졌어요. 이건 정답일까요? 아닐까요?
No.
OX 퀴즈입니다.
No, no.
No! 정답! 역시 우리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등땀 좀 봐. <laughs> 어.
땀 너무 많이 났지?
멋있다.
제부가 준 티셔츠.
응. 잘 어울리네.
하지 마.
처음 입어보는 옷인데 어때?
여기 정상 보이게.
정상 맞다, 여기 왔어요.
와, 왔어요.
387m. 이 정도는 껌이야, 그치?
네.
그걸 빨면 안 되지. 아이고, 오늘 등산 어땠어, 소라? 힘들었어? <gasps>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맛있겠다.
엄마 어디가?
난 소주 하나만 줘.
또 만나요, 우리.
술은 안 드셨어요? 드세요?
아, 잠시만요.
아이고.
어, 나도인데?
아, 예.
나도인데?
아, 예.
네, 저 맥주 먹어.
산다 산다.
아, 화이팅!
우리의 꿈.
여기 아웃백이야?
원피스 노래 아니에요, 이거?
어, 맞아.
우리 오빠 옛날 사람이야.
이 노래 좋아.
좋아. 존나 좋다.
신난다, 신난다.
빠밤 빠밤 빰.
오뎅탕.
신기하네.
아, 진짜
내가 좋아해.
이거 좋아.
내가 알려준 노래야.
야, 이 노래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야.
나 이 노래 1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
아, 유치해.
몰라, 난 처음 봐.
나 유치해.
슬퍼 이 노래 근데.
난 눈물 나는 거야.
여기 어묵 너무 적다 근데.
오호. 계란 터진다.
음, 맛있다. 음? 김치. 음.